이것이 리눅스다 3판 5장의 두 번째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관련된 자료는 모두 카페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교재 312페이지에 있는 노틸러스 사용법을 살펴보도록 하죠. 노틸러스는 윈도우즈의 파일 탐색기랑 굉장히 비슷한 툴입니다. 여기서 다양한 작업을 할 수 있는데 우리가 노틸러스를 직접 작동시키면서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죠. 자, 클라이언트 가상머신을 초기화하고 재부팅을 했어요. 여러분도 초기화하고 재부팅하세요. 뭐 이건 설치할 필요 없고요. 자, 노틸러스는 여기 보면 파일 탐색기처럼 보인 거 있죠? 파일. 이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럼 파일 탐색기와 비슷하게 폴더들과 왼쪽에 디렉터리 이런 것들이 출력이 되고요. 가장 기본적으로 들어오는 곳이 현재 사용자의 홈 디렉터리인데요. 우리는 Rocky 사용자니까 홈 밑에 Rocky 디렉터리가 되겠죠. 자, 필요하면 폴더를 이동할 수도 있고요. 자, 새 폴더를 만들 수도 있죠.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새 폴더 하면 폴더 이름 뭐 리눅스 폴더고요. 리눅스 폴더 만들기 하면 기본적으로 새 폴더를 여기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폴더와 디렉터리는 같은 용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리눅스 폴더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면은 여기 이제 내 폴더 밑에 리눅스 폴더 이렇게 나오죠. 내 폴더가 조금 전에 얘기한 현재 사용자의 홈 디렉터리, 우리 같은 경우는 홈 밑에 Rocky 이렇게 되겠죠. 그럼 현재 여기는 홈 밑에 Rocky 밑에 리눅스 폴더, 그 폴더로 이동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다른 폴더로 가고 싶으면 왼쪽에 다른 위치 누르시면은 전체 폴더가 나와요. 그리고 다른 위치에 컴퓨터 있죠. 컴퓨터 들어가 볼까요? 컴퓨터 들어가시면 자, 현재 우리 슬래시 디렉토리 아래에 모든 폴더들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보이는 게 확인이 되죠. 여기서 X가 들어간 것은 X자 있죠? 접근할 수가 없는 폴더입니다. 루트 사용자의 폴더는 굉장히 중요한 폴더라서 접근을 Rocky 사용자에게 허락을 안 하고 있죠. 자, 더블 클릭해도 들어가지지가 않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윈도우즈처럼 마찬가지로 컨트롤 C, 컨트롤 V 이런 작업도 동일하게 가능합니다. 파일의 실행도 바로 가능한데요. 왼쪽에 사진 같은 폴더에 사진이 있는 것을 제가 더블 클릭하면은 바로 사진이 바로 이미지 보기 이런 프로그램과 연결이 바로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필요하면 이것도 바꿀 수가 있어요. 어떻게 바꾸냐면은 바탕화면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설정 클릭하고요.
왼쪽에 기본 프로그램 있거든요. 쭉 내리면은 기본 프로그램 있죠? 얘 클릭하시면 현재 더블 클릭하면 뭐가 열리는지 그게 나오죠. 사진 같은 것은 이미지 보기가 열리는데 뭐 우리 설치된 게 없긴 한데 다른 앱을 설치했다면 그것도 그것으로 바꿀 수가 있고, 웹브라우저도 다른 웹브라우저를 설치했다면 기본 웹브라우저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이건 닫을게요. 자, 파일들을 ISO 파일로 레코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게 Brasero인데요. 먼저 설치부터 할까요? 자, 요 그림은 제가 임의로 그냥 한 건데 여러분들 필요하면은 윈도우즈에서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넣기 하면, 사진 폴더에 붙여넣기 하면 그림 파일들이 복사 붙여넣기가 됩니다. 자, 현재 활동에서 제가 터미널 열고요. 먼저 설치부터 할게요. su-c 설치는 당연히 루트 사용자의 권한으로 설치를 해야겠죠. dnf -y install로 Brasero라는 툴이 있습니다. 글자 틀렸네요, 제가. -y인데 -h를 썼죠. 자, su-y. 자, 패스워드 넣으면 되죠. 그럼 Brasero라는 툴이 간단하게 설치가 될 거예요. 자, 이 툴이 뭐 굉장히 무거운 툴은 아니라서 금방 설치되고, 이 툴이 기본 파일들을 어떤 파일, 아니, 기본 파일에 어떤 파일들을 DVD로 레코딩 해주는 툴입니다. 물론 꼭 DVD가 아니라 그냥 파일로도 만들어주는 기능을 갖고 있어요. 자, 설치 완료됐으면요, 닫고요. 자, 현재 활동 여기 보면 프로그램 표시 있죠? 얘 클릭하시고 여기 보면 Brasero라고 설치가 됐죠. 얘를 클릭하시면 얘를 실행이 됩니다. 자, 이게 레코딩 할 수 있는 툴인데요. 우리 데이터 프로젝트 눌러볼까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그 레코딩한 파일들을 가져다 놓으면 됩니다. 제가 이 이미지 몇 개를 갖다 놓을게요. 드래그해서 갖다 놓으면 현재 이 이미지 파일들이 레코딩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굽기 누르면은 얘가, 자, 우리가 물리적인 DVD도 되겠지만 파일로도 가능하죠. 그래서 우리 뭐 my photo로 할까요? My photo ISO 파일로 레코딩이 됩니다. 폴더는 우리 Rocky의 홈 디렉토리에 레코딩을 하도록 하죠. 자, 만들기 하면 뭐 파일이 작으니까 금방 만들어졌네요. 자, 닫기 누르고요. 지금 만든 ISO 파일을 지금 사용하고 싶다면은 다시 우리 파일 열어서 노틸러스죠. 자, 가볼까요? 자기 홈 디렉토리죠. 홈 디렉토리에 우리 myphoto.iso 방금 만든 파일이 확인이 되네요. 얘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disk image mount로 열기. 이게 디렉터리와 연결한다는 의미거든요. 클릭할게요.
그럼 왼쪽에 어때요? 디스크 이미지에서 디렉터리와 연결됐죠? 클릭하면 방금 레코딩한 파일들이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 썼다, 필요 없다. 그러면 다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마운트 해제, 얘를 클릭하시면 마운트가 해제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간단하게 노틸러스 사용법을 확인해 봤어요. 이번에는 우리가 자주 사용한 파이어폭스 웹브라우저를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는 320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Rocky 9에 있는 파이어폭스도 현재는 괜찮은데 시간이 좀 오래 지나면 이 파이어폭스가 9버전이라서 접속이 안 되는 사이트가 발생될 수 있거든요. 그때를 대비해서 파이어폭스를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을 같이 한번 실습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자, 현재 버전의 파이어폭스를 살펴보도록 하죠. 자, 현재 활동에 웹브라우저 띄워서요. 오른쪽에 여기 설정이거든요. 얘를 클릭해서 맨 밑에 내리면 도움말 있죠? 도움말, 파이어폭스 정보 하면 현재 Rocky 9에 들어있는 파이어폭스는 91.10 버전이 들어가 있네요. 자, 자꾸 당연히 파이어폭스는 파이어폭스 웹사이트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다른 방법으로도 확인할 수 있어요. 터미널 열고요. rpm-qi예요. 그리고 파이어폭스 하면은 이 파이어폭스의 버전을 여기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91.10 버전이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이 파이어폭스의 URL이 여기 써 있는데 일로 들어가면은 우리가 파이어폭스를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습니다. 클릭해 볼까요? 자, 클릭해서 연결이 안 되면 복사해서 주소를 링크 주소 복사하면 되죠. 복사해서 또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링크 열기 해서 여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냥 들어가셔도 관계없고요. 자, 파이어폭스 여기 보면 파이어폭스 다운로드가 가능해요. 그래서 브라우저 다운로드 있죠? 클릭하면 데스크톱용이냐 이렇게 나오죠. 데스크톱용 할까요? 그럼 현재 버전에 지금 112.0.2. 버전이 다운로드가 됩니다. 그래서 얘를 설치하면 되는데 얘가 잘 될 것 같긴 해요. 그런데 항상 얘기했듯이 너무 버전 차이가 나서 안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저희 카페에 있는 것을 역시 다운로드 받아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취소 누르고 자, 저희 카페에서 다운로드를 받을게요. 그래서 확실히 되는 것은 제가 테스트한 버전이기 때문에 그 버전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혹시 최신 버전 하고 싶으면 하셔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자, 카페 네이버닷컴 들어가세요.
자, 네이버.com This is Linux 왼쪽에 교재자료실 4장이 지금 5장이죠. 여기 있네요. 조금 내리면 5장 부분에 보면은 역시 이제 파이어폭스 103.0 버전이네요. 이건 확실히 제가 테스트한 버전이니까 얘를 다운받도록 하죠. 파일 저장 확인. 자, 다운로드가 금방 됐네요. 자, 이제 터미널 열고요. 닫을까요? 닫고. 자, 파이어폭스 다운받은 걸로 지금 설치를 진행할게요. cd 다운로드 폴더 갈까요? 다운로드 폴더 ls-l로 보면 지금 파이어폭스 다운받은 파일 압축 파일 보이죠? 압축을 풀까요? tar의 xfj 소문자 j예요. firetab 하면은 압축이 풀립니다. 자, ls-l로 보면 압축이 풀린 파이어폭스 이 디렉터리가 필요하거든요. 자, 그러면 이거를 우리 USR 밑에 local로 이동시켜야 되는데 우리 root 권한만 가능하니까 su로 root 권한을 얻을까요? root 권한을 얻은 다음에 mv firefox를 슬래시 usr 밑에 local 일로 이동을 시켜주세요. 그리고 지금 이동시킨 폴더 있죠? 그 폴더의 권한을 좀 바꿀게요. Chow의 -r로 할게요. 그 root의 점 root, root 걸로 바꿔준다는 얘기죠. USR 밑에 local 밑에 firefox. 자, 권한을 root로 바뀌었고요. 옮겨볼까요? cd usr 밑에 local 밑에 bin으로 bin 폴더로 이동을 할게요. 그래서 방금 압축을 푼 걸 다시 링크를 새로 만들게요. ln -s로 usr 밑에 local 밑에 firefox, local 밑에 firefox 밑에 firefox 이름으로 점 이렇게 진행하면 새로운 링크가 생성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파이어폭스 다시 실행해 볼게요. 현재 활동 파이어폭스. 자, 파이어폭스가 새로운 버전으로 얘가 인식이 됐네요. 일단 파이어폭스를 업데이트 필요 없고요. 닫기 할게요. 닫기 하고 기본 브라우저로 설정하죠. 이전 브라우저에서 가져오기 누를까요? 자, 데이터 가져오기 찾을 수 없습니다. 뭐 갖고 올 만한 게 없으니까 뭐 안 갖고 오나 봐요. 그냥 취소 누르세요. 갖고 올 게 없으면.
자, 여기서 완료 누를게요. 자, 그럼 새로운 버전의 파이어폭스가 접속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확인해 볼까요? 오른쪽 설정에서 맨 아래 도움말 파이어폭스 정보 하면 103.0.1 버전으로 업데이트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는데 더 최신 버전도 여러분이 한번 시도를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게 문제가 생긴다면 지금 저와 동일한 버전으로 업데이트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웹브라우저 업데이트하는 방법을 살펴봤습니다. 인터넷 응용 프로그램으로 에볼루션이 있는데요. 에볼루션은 이메일을 주고받는 툴입니다. MS 아웃룩과 비슷한데 사실 요즘에는 별도의 이메일 툴을 잘 안 써서 많이 잘 모르는 경향이 있긴 하지만 그냥 웹브라우저에서 바로 접속해서 이메일을 보내거나 받잖아요. 근데 예전에는 이런 툴이 필요했습니다. 에볼루션은 이메일 주고받을 때 사용하는 툴이다. 이 정도는 좀 기억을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나중에 이메일 서버 구축하고 사용을 해보도록 하죠. FTP 클라이언트가 있는데요. FTP 클라이언트는 gFTP라는 GUI용의 FTP 클라이언트가 제공이 됩니다. 사실 Rocky 9에는 이 기능이 없어요. 그래서 다른데 페도라 36 사이트에서 가져와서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사운드 및 음량도 설정할 수 있거든요. 음량 조절은 우리 그냥 기본적인 윈도우즈랑 비슷하게 소리 아이콘을 여기서 클릭해서 소리를 조절할 수도 있고요. 설정에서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게 제대로 되려면은 우리 가상머신이니까 가상머신에서 사운드 카드가 연결이 정상적으로 되어야겠죠. 필요하다면 명령어 GNOME Control Center를 입력해서 이 설정을 열어서 조절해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사운드 설정까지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